이제 하트 다, 다 보낸다. 이렇게 지어야
엄마한테 설명도 해줘.
네모를 접고
네모니 접고 펼치고
Here we go.
또 덮고
I
펼치고.
언니 알려주는 중이야?
네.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펼치고 뒤집고
Not much luggage.
이쪽도 똑같이 접고
똑같이 접고
이렇게
꾹꾹 돌리고
꾹꾹 눌리고.
펼치고
응?
이렇게
그게 좀 색종이가 두껍다, 그치?
덮고 네. 또 덮고 엄마손가락을 밀면
우와.
이렇게 접고 이렇게 또 반대쪽도 접고 또 이쪽도 똑같이 접고 또 이쪽도 접고 이쪽도 찢어졌는데 괜찮아요?
응.
She did it. She's in the compound.
또 이렇게
We just wrote a snowball
이렇게 접고
Now I see the chance of us.
자, 펼치고 이렇게 접고
Brian Feel to remember your stories.
이렇게 접어야지. 하트 접, 하트 팔,
예은이 너무 빨라서 언니가.
하트 팔찌 접어, 하트 접어. 이렇게 접고,
좀 하트 접는 법 특이하다.
또 얼른 해.
이렇게, 고, 또 이렇게 접고.
우와. 봐봐. 우와. 잘 접는다. 얼굴 가리지 봐봐.